네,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작가입니다. 네, 비트코인이 이틀 연속으로 큰 폭으로 상승을 하면서 지금 전고점 돌파를 얼마 남지 않은 시점까지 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 시점에서 비트코인이 어떻게 움직이게 될지, 이 랠리는 언제까지 이어질지, 조정은 오지 않을지 여러 가지 궁금증들을 가지고 계실 텐데요. 오늘은 거기에 대한 이야기들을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흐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어제 방송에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증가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지금 이번 마감에서도 굉장히 높은 거래량을 기록을 하면서 비트코인 가격 상승과 더불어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도 이틀 연속으로 큰 거래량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블랙록 같은 경우 지금 노란색이 더 많이 늘어난 걸 볼 수가 있죠. 가장 훌륭한 퍼포먼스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틀 연속으로 십삼억 달러 이상 거래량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의 규모는요, 대다수의 미국 대형주 거래량보다도 더 큰 규모이다 라고 지금 블룸버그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비트코인의 어떤 흐름들을 살펴보면은 기관들이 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다라는 것들이 정말 명확하게 좀 나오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 그러니까 지난 시즌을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거래량이 주말에도 꽤 많이 나왔습니다. 이십사에서 이십삼 퍼센트 이 정도가 유지가 됐는데 이천이십이 년 들어서고 그리고 올해 들어서면서 지금 급격하게 주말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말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네, 바로 기관들이 중심이 되기 때문에 기관들은 주말에 휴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거래량이 주말에 줄어든다는 게 지금의 장세 자체가 기관들이 주도하고 있는 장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시장이 과열되고 있는 신호들이 나오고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뭐 이 시장에서 가격의 상승을 이끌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주체들은 단기적으로 이 시장에 들어온 대형 고래들이다라는 on-chain 지표 분석들도 있습니다. 그 고래들이 지금 단기적으로 들어와서 아주 가격이 가파르게 상승하고 또 그걸 더 추가적으로 상승을 시키면서 많은 수익들을 얻고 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기 보유자들은 계속해서 물량들을 쥐고서 아직까지 시장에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삼 년 동안에 움직이지 않은 물량들이 계속해서 꾸준히 올라가고 있고 가격이 상승하는 동안에도 꺼내놓지 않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이 수치가 지금 사십오 퍼센트 거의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급량의 칠십 퍼센트가 일 년 동안 움직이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랫동안 가지고 있는 장기 보유자들은 아직까지 전혀 대세 상승장이 시작된 것이 아니고 이것을 이제 반감기 이후에 본격적인 랠리가 시작될 때 좋은 타이밍들을 보면서 꺼내놓겠다라고 하는 의지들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지금 삼 년 동안에 거래되지 않은 이 물량들이 중요한 이유는 이천이십일 년 그 당시에 들어온 물량들이 많이 있는 거죠. 이 투자자들은 무려 칠십오 퍼센트까지의 손실을 감수하고도 계속해서 지금까지도 보유하고 있고 앞으로도 보유하고 있을 거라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계속해서 거래소에서 보관되고 있는 물량들은 오히려 더 줄어들고 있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런 가격 상승 움직임에서 어, 바이낸스에서도 계속해서 많은 유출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거래소에서 바이낸스 핫월렛으로 이동한 정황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 물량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네, 그리고 시장이 다소 과열되고 있다라는 분석들의 중심에는 지금 선물 미결제 약정이 역사상 지금 거의 최고치 수준으로 근접을 하고 있습니다. 미결제 약정이 늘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거래가 굉장히 엄청나게 활성화되고 있다라는 의미인데, 그만큼 많은 레버리지들을 동반하기 때문에 지금 거품이 끼고 있다라는 의미로도 볼 수 있습니다. 거기다 펀딩 레이트도 지금 양수로 계속해서 굉장히 극단적으로 지금 롱 포지션으로 지금 치닫고 있는 모습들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에 어, 공포 및 탐욕 지수가 늘어나는 것처럼 굉장히 낙관적인 전망이 많이 팽배해 있다는 거죠. 보통 그런 상황들에서는 일정 부분 조정이 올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미결제 약정과 전체적인 시가총액 대비로서의 어떤 비교를 해봤을 때는 굉장히 낮은 수치들을 지금 유지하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더리움과 지금 비트코인, 비트코인은 지금 더 낮게 형성되고 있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죠. 그리고 거의 과거의 어떤 평균적인 수준에 머물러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만큼 아직까지 시장이 과열된 어떤 징후들로 볼 수는 없다라고 하는 부분들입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아마도 레버리지 및 투기적인 또 암호화폐 펀드들처럼 파생 상품들이 계속해서 이 시장에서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는데, 그렇게 됐을 때는 굉장히 많이 지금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이 구간에서 굉장히 상승한 거는 가격이 굉장히 많이 하락을 한 거에 대비해서 선물 거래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거래들이 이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crypto winter 구간에 오히려 상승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역사적으로 과거와 대비를 했을 때도 큰 수준으로 지금 형성되진 않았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엠브이알브이 Z스코어로 봤을 때도 올해 들어와 가지고 처음으로 지금 이를 돌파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상승 랠리들을 잘 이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인데, 과거의 패턴으로 봤을 때 이를 이제 도달했을 경우에는 일정 부분 조정이 나왔던 구간들이 있었죠. 그리고 이때도 대세 상승장으로 가기 전에는 한 번씩 이 구간들을 하회했던 움직임들이 있는데, 그 지점들 한번 확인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지금 전체적으로 엠브이알브이 Z스코어가 계속해서 가서 이 구간들까지는 도달해야지 전체적으로 이제 하락장으로 접어들 수 있는 사이클로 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직까지는 가야 될 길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암호화폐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인식들을 많이 밝히고 있는 제이피모건에서도 어, 긍정적인 어떤 메시지를 내고 있는데요. 암호화폐 상승세가 개선되고 있어서 아마도 올 일 분기 내내 어, 이 흐름들이 유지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살펴보시면은 비트코인 가격 상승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흐름 개선에 기여를 하고 있다. 이런 현상들이 결론적으로 비트코인 가격을 추가적으로 또 상승을 시키고 다른 토큰의 가격들까지 계속해서 끌어올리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올해 일 분기 내내 암호화폐 가격 상승세가 유지될 것으로 보이고 코인베이스의 수익성 또한 개선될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투자은행 번스타인에서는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과 올해 사월에 있는 반감기 호재로 인해서 어, 십오만 달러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자, 그러면서 반감기 이슈가 앞으로의 랠리를 본격적으로 주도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사월 이제 중순 이후에 어, 반감기가 일단 예정이 되어 있는데 그때 기점으로 해서 더 본격적인 움직임들이 나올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의 전문기관들도 지금 과거의 어떤 상승 사이클, 이 패턴들을 그대로 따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 가격의 급격한 상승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비트코인 삼천 개 매수 이후에 본격적인 랠리들을 또 이어갔죠. 그래서 지금 각종 미국의 투자은행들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어떤 등급을 매수 등급으로 지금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렇게 조정을 한다라고 하는 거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를 좋게 평가하는 것과 더불어서 비트코인의 전망이 굉장히 밝다라는 의미죠. 왜냐하면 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어떤 핵심적인 사업보다는 사실 이 비트코인 보유에 대한 어떤 가치들이 훨씬 더 높게 평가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비트코인의 가치 상승을 간접적으로 평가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가격 조정과 관련해서는 엠브이알브이 Z스코어가 이를 도달했을 때 과거의 패턴에서는 일시적으로 좀 조정이 올 수 있는 부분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지금 어떤 추세들은 또 기관들이 들어와 있고 현물 이티에프라고 하는 중요한 이슈들 속에서 상승을 하는 거기 때문에 과거처럼 그런 식의 어떤 조정들을 생각을 했을 때는 좀 쉽지 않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가격의 흐름이 우리가 어디까지 이어질지를 누가 명확하게 여기까지라고 얘기는 할 수 없지만 여러 가지 on-chain 지표상으로는 좀 혼재되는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는 것도 맞습니다. 네, 이 지표는 지금 현재 수익 중인 비트코인 주소가 몇 퍼센트인가 요 구간들인데요. 지금 구십삼 퍼센트의 주소가 현재 수익 중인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난 대세 상승장을 살펴보면은 이 구간을 지나서 구십육 퍼센트가 수익을 얻은 구간에서 하회를 해서 일정 부분 조정을 받는 모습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구십육 퍼센트 정도까지는 더 진행을 하고 나서 일정 부분 조정을 받지 않을까라는 의견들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셀 사이드, 그러니까 이 매도 측이죠. Sell side risk 비율이라는 또 지표를 살펴보면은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 사이에 굉장히 낮은 구간을 갖다 찍고 나서 계속해서 이 상승하는 분위기입니다. 이 이후부터는 계속해서 매도 측의 어떤 위험들이 줄어들고 대부분 어떤 bullish한 관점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거죠. 네, 그러면 씨비디 지표 보겠습니다. 네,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단기간에 급등을 하면서 어, 매도벽들을 순식간에 돌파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도 굉장히 진한 것들이 생겨났는데 돌파를 당했고, 지금 현 시점에서는 오십팔 케이 하단에 어, 급격하게 하나가 생겨나고 있고, 가장 진한 매도벽은 지금 오십팔 케이에 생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표시는 안 되지만 육십 케이에서도 그 이상으로 진한 매도벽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반면에 매수벽 같은 경우는 이 구간들에서는 지금 생성이 되지 않고요. 오십일 케이 부근에서 지금 생성이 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십 케이에서도 형성이 되어 있죠. 네, 고래들의 움직임 살펴보시면은 가장 큰 규모의 갈색 고래가 주도해서 이 시장의 상승세를 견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빨간색 고래가 상당히 유사한 움직임으로 함께 가고 있는 모습들이죠. 그런데 보라색 고래 같은 경우는 어떤 매집의 움직임들이 빨간색이나 갈색에 비해서는 좀 약한 모습인데 요 구간에서 지금 소폭 던져내면서 가격이 속 시원하게 오르지 못하도록 하는 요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매도벽 형성 구간들을 한번 살펴보면은 지금 각종 거래소들에서 지금 구간 상단으로 해서 굉장히 두껍게 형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두껍게 지금 형성된 구간에서는 지금 육십 케이에서 굉장히 두껍게 형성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네, 그리고 코인베이스에서는 육만 사천 달러에서도 이제 두껍게 형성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상단으로 계속해서 지금 이 매도벽을 형성하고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이틀 연속으로 크게 상승을 하면서 지금 이 장세 자체가 다시 잠시 주춤하면서 이더리움으로 넘어갔던 장세들이 다시 비트코인으로 돌아오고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도미넌스의 움직임들을 보시면은 자본의 이동들이 계속해서 비트코인에서 이더리움으로 알트코인으로 계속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되면서 순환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알트코인 장세가 오기 위해서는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앞으로 훨씬 더 많이 낮아져야 된다는 의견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사십오 퍼센트 수준까지 가야지 그때 이제 알트코인의 본격적인 대세장이 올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어, 전문 기관들도 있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의 상승과 더불어서 알트코인들은 일정한 수준으로 계속해서 펌핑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비트코인 차트 보시면은 이틀 연속 상승을 하면서 현재 오십칠 케이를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뚫고 올라갔을 때 앞서 보여드렸던 육십 케이가 일 차적인 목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육십 케이를 뚫고 올라갔을 때 그 이후에 이제 어떤 랠리들을 보일지를 지켜봐야 되는 부분들이고요. 지금 일 차적인 목표는 육십 케이다. 그리고 지금 현 시점에서 가격이 만약에 하락을 했을 때는 요 구간 오만 이천 달러에 굉장히 많은 매물대들이 지금 형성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일 차적인 주요 지지 구간으로 볼 수 있고요. 이후에는 이제 이십이평선, 요 바로 요 하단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십이 엠에이까지 지켜봐야 되는 부분들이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추세적으로는 지금 알에스아이도 지금 다시 과매수 영역에서 상승의 움직임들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훨씬 더 강력하고 선물 시장에서도 롱 포지션이 숏 포지션을 압도할 정도로 지금 이 시장에서는 긍정적인 기류들이 이제 많이 형성은 되어 있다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건 매물대 어떤 구성에서도 지금 볼 수 있는 부분들인데요. 현재 가격대를 중심으로 양쪽이 굉장히 좀 팽팽하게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구간을 이탈해서 여기까지 내려가게 되면은 가장 두꺼운 구간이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그 구간들 오십 케이까지 오십이 케이, 오십 케이 요 구간들을 잘 사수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상승을 하게 됐을 때는 요 구간을 통과하면은 이 구간의 매물대가 굉장히 얕기 때문에 여기까지 가게 되면 여기가 바로 육십 케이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중요한 기점에서 육십 케이로 또 바로 달려갈 것인지 일정 부분 또 횡보 구간을 거치거나 소폭 조정을 하게 될 것인지는 좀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죠.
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부터 해서 계속해서 오랫동안 유지되어 오던 채널이 있습니다. 십오 개월 동안 계속해서 이 채널 사이에서 비트코인 가격이 움직여 왔다는 거죠. 근데 그 구간을 지금 상승 이탈하고 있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도 보여드렸는데, 어, 이 구간을 상승 이탈하면 큰 폭으로 상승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현재 그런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이 구간을 통과한 만큼 아마도 지금 강세장 주기에서 어, 더 목표가들을 상향 조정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분석들을 내는 기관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천이십오 년 팔월에서 구월 정도까지 계속해서 강세장 랠리들이, 어, 이어지게 될 텐데 목표 가격이 원래는 한 십이만 달러 정도에서 이십만 달러를 이야기하고 있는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비트코인이 지금 이 본격적인 상승 랠리로 이어가기 위해서는 이 구간에서 이제 통과한 만큼 여기를 굉장히 좀 강하게 다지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주간 종가를 마감을 하고 만약 이 구간에서 횡보를 하더라도 여기서 하향 이탈하지 않고 잘 유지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작가였습니다.